가장 최신 작품인 포켓몬 스칼렛 바이올렛의 DLC 남청현 원반의 배경은 블루베리 아카데미로 하나지방에 속해 있다. 포켓몬 프랑스사를 올리기 전에 한 턴 쉬어갈 겸 블루베리 아카데미에 대한 이모저모를 역사를 통해 알아보자. 왜 하필 수많은 과일 중 블루베리일까? 블루베리의 원산지가 북아메리카이기 때문이다. 수천 년 전부터 미국과 캐나다가 건국되기도 전부터 아메리카 원주민들은 블루베리를 채집하며 살았다. 이런 블루베리가 선정된 이유는 바다와 어울리는 파란색이기 때문으로 보인다. 그렇다면 왜 바다 한가운데에 인공섬을 놔두었을까? 이는 미드웨이 섬과 관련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 미드웨이 섬은 하와이의 북서부에 있는 섬으로 그중 가장 큰 섬인 샌드 아일랜드는 인공섬이다. 또한 전쟁 중 미군이 사용했기에 활주로도 존재한다. 이는 블루베리 아카데미의 입구가 길게 이어진 활주로처럼 생긴 것과 연관이 있다. 또한 하와이 근처에 있다는 점은 블루베리 아카데미에 알로라 리전폼이 많이 산다는 점과 관련이 있을지도 모른다. 한편 블루베리 아카데미는 해저에 테라리움 돔이라는 엄청난 규모의 야생보호구역이 있는데 현실에서는 수압으로 인해 이런 작업이 굉장히 힘들다. 따라서 이는 하나지방의 해저 터널인 마린튜브의 기술력으로 지어졌을 것이다. 마린튜브와 블루베리 아카데미는 외관이 유리임에도 수압을 견디는 구조로 설계했다는 공통점이 있다. 블루베리 아카데미의 자랑 테라리움 돔에는 총 4가지 환경이 구비되어 있다. 사바나, 코스트, 캐니언, 폴라. 이 중 사바나를 제외하곤 미국에 존재하는 기후이다. 사바나와 그나마 비슷한 기후로 프레리 초원이 있지만 프레리 독이 모티브인 보루지가 없으므로 완전히 다른 기후임을 알 수 있다. 코스트는 해안으로 하와이가 먼저 떠오르겠지만 하와이는 알로라 지방이고 코스트 에리어 브금에 물풍경시티 브금이 들려오고 물풍경시티의 모티브가 워싱턴주의 시애틀인 점을 감안하면 시애틀, 미국 서부 해안일 가능성이 높다. 캐니언은 협곡이기에 대놓고 그랜드 캐니언의 느낌이 강하다. 그랜드 캐니언은 수천 년의 시간이 흐를 동안 콜로라도 강의 영향을 받아 침식한 협곡이다. 암석층마다 침식 속도가 다르기에 경이로운 지형을 이루게 되었다. 폴라는 미국 북부 지역이 추운 것도 있겠지만 확실히 추운 알래스카를 빼놓을 수 없다. 알래스카는 1867년 미국이 러시아 제국으로부터 매입한 지역이다. 러시아는 왜 알래스카를 팔았을까? 러시아 제국과 대영 제국의 국제 갈등이었던 그레이트 게임의 일환이었다는 설이 있다. 영국에게 줄 바엔 미국이 가져가는 게 낫다는 판단이었다. 한편 미국에서는 쓸데없는 황무지를 왜 사냐는 이견이 있었는데 여기서 붙여진 별명이 바로 북극곰 정원이다. 지금까지 블루베리 아카데미에 대해 살펴보았는데 다음 시간에는.